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지연티비의 패밀리 라이언티비의 지연티비입니다. 네, 저는 지연이라고 부르죠. 네, 그러면은 오늘은 바로 이 포켓몬 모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 포켓몬 모드. 제가 전에도 찍으려고 하다가 갑자기 안 돼갖고 그냥 안 됐습니다. 안 해서 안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Let's Minecraft Pokemon Time! 어, 스타팅 포켓몬을 뭘로 고를까? 어, 어, 이걸로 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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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너스 상자인가? 우와, 생연어 두 개, 사과 두 개, 참나무 판자 두, 이십오 개, 나무도끼 한 개, 나무 곡괭이 한 개, 마지막으로 짙은 참나무 한 개가 있네요. 오, 이걸 어디에다가 사용하는 걸까요? 어, 근데 여긴 어디가? 아, 그리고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였지? 오늘 저와 함께할 지연 캐릭터입니다. 이름은 지연. 어, 제가 이렇게는 안 생겼지만 또 잘 봐주세요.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먼저 게임 모드를 풀, 풀어야겠죠. 아우, 아우, 다 이상하게 만들어져. 게, 임, 모, 드, 하고 영. 이렇게 서바이벌 모드로 됐네요. 좋았어. 어? 뭐야? 야생 케이시가 나왔네요. 오, 우추보트. 우추보트, 우추동이구나. 아. 에이, 에이. 우추동. 어, 이건 뭐지? 에이. 오, 이거는 왜 영어로 보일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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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긴 좀 너무 어둡다. 어, 어, 이거는 파란색 규토리. 또 파란색 규토리 가져가서 키워야겠다.
자, 양자, 양자, 양자. 아휴. 일단 참나무 판자는 있으니까 걱정 없고. 어, 뭐야. 근데 왜 내가 나무 위로 파쿠르! 안 돼! 난 파쿠르 실력이 없는 것인가. 어, 저, 안 돼! 오, 오, 죽을 뻔했네. 아우, 배고파. 생연어를 먹지 말고 설정해서 평화로움으로 하면 되겠지? 에헷. 역시 난 천재라니깐. 어, 오늘 마인크래프트 처음이니까 쉽게, 쉽게 해야겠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다음에 구독을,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마인크래프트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러면은 한번 탐험을 계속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어디, 호잇! 어우, 어, 어, 어우, 뭐야, 왜 울창이가 있어? 울창이. 어우, 여기에는 도감 같은 것도 없어, 무슨. 오? 저것은 모다피! 모다피. 풀 포켓몬. 풀타입. 풀 벌레 타입이다. 오, 그때 여기서는 음성, 왜 음, 음성 그게 나오는 거지? 설마 누가 또 영상 하나? 안 하겠죠? 이야, 호박을 얻었습니다. 호박! 아니, 내 친구 호박 나가라! 후주! 뭐야? 어딨어 내 호박? 알겠다. 나가라 호박! 후잇! 일단 집부터 지어야 될 것 같네요. 아, 날이 어두워질 것 같아. 뭐 얘는 야노란을 주면 내려미를 준대요. 이거 치면 안 되나? 오, 버프곤, 퍼프론, 황석 포켓몬, 아니 속 포켓몬, 바위, 땅 타입. 뭐야, 어디서 자꾸 무슨 소리가 들려. 이거 뭐야. 어, 자갈 캐가야 돼요? 한 몇 개였더라? 아우, 다섯 개. 어, 이쪽에서 캐야겠다.
어, 네 개만 캐갈게요. 어. 일단 어디다가 한번 집을 지을까요? 오, 갈모매. 갈모매. 갈매기 포켓몬. 비행 타입. 비행, 물 타입. 오, 저기 있는 건 뭐지? 뭐야, 이거 처음 보네! 이거는 구체 먹는, 구체 먹는. 와, 그것도 알아내지 못한 그런 최초의 아이템인 것인가? 아이템이 아니고. 아, 오늘은 한번 집을 짓고 마무리를 지어볼까? 아, 또 있어. 냄새권을 주면 내 생마를 주네요. 내 생마 타고 다니기 좀 좋지. 어, 캡틴 아메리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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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쪽에다가, 아, 이게 아니야. 아, 이러다가 시간 다 가겠네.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보라색. 사라져, 사라져. 사라져. 좋았어. 너는 죽어다. 일단, 오, 됐다. 어, 잠깐만. 전복, 전복 좀 먹고 올게요. 잠깐만요. 어우, 네, 왔습니다. 잠깐 전복 좀 먹고 왔고요. 여러분들도 먹고 싶죠? 전복 먹어보세요. 일단 이걸로 나무 줄기를 파다 지을 자리를. 일단 텐트만 만드는 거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겠고요. 걱정 안 한다고요? 네. 자꾸 밖에서 소리 들리시죠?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한 집에서 두 가족, 한 집에서 여섯 명이 지나갔고, 아, 죄송합니다. 오, 나무도끼 내구도 많이 날았네? 어, 일단 이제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나무 도끼로 이렇게 하고, 아, 지금 소리, 비늘 소리를 내신다고요? 죄송합니다. 지금 동생이 제 밑에 세 명이 있어서 동생 중에 그 여동생이 찾아왔어요. 네. 저처럼 똑똑하죠? 아, 아 잠깐만요. 아! 아우, 아무 소리도 아니었어요. 죄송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엄마, 나도 엄청.
아, 죄송합니다. 시간 다 가네. 음,
엄마, 이제 나는 이제 배불러서.
음. 어, 이제 바닥을 좀 어떻게 할까? 나머지 하나는 짙은 참나무 목욕으로 할게요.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됐다. 흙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우, 됐다. 네, 여러분들 해가지고 있네요. 아, 그러면은 지금 택, 침대가 없어서 저는 다음에, 어우, 시비 걸렸습니다. 안 돼. 아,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럼 안녕!